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굿짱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이랑 갤럭시 탭 S seven 플러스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갤럭시 탭 S seven 플러스가 좀 더 크긴 하지만 일단 갤럭시 탭 에스 세븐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짜잔, 이렇게 펜이랑 충전기 등이 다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일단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배틀그라운드가 깔려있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안착감도 있고 좀 좋네요. 와, 소리도 좋아요. 와, 여러 개가 있네요. 일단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엄청 좋네요. 와, 여기도 한 개 있고 여기도 한 개 있네요. 여기 위에도 한 개 있고 여기 위에도 한 개가 있네요. 그리고 카메라는 이쪽에 있습니다. 카메라가 세 개 정도 있네요. 와, 소리가 진짜 좋네요. 폰보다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소리가 엄청 좋아요. 일단 그리고 디테일도 나쁘지 않고 좋네요. 아주. 와, 이제 시작합니다. 오, 여기쯤에 내려보도록 할게요. 뛰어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나을 것 같네요. 너무 머네. 좀 너무 빨리 내렸나 보네요. 오, 사람들이 보여요. 와다 와다. 아, 이쪽에 큰 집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때려 내려볼게요. 웅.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엄청 리얼해요. 그리고 좋고요, 엄청. 하, 저도 오, 총소리가 엄청 리얼해요. 일단 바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와, 움직이는 것도 엄청 리얼하고 좋네요. 오, 소리가 진짜 좋아요, 엄청. 파밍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 정도는 됐고, 이제 한번 갤럭시 탭 S 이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에도 엄청 좋을 것 같네요. 카메라는 들고 찍기가 좀 무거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펜이 엄청 부드럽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자석으로 됩니다. 갤럭시 탭 S seven 플러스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베일로 감싸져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펜, 충전기 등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우와, 엄청 크네요. 카메라도 달려있고 갤럭시 탭 S 세븐이랑 비슷하네요. 엄청. 펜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되고요. 여기 이 검정색에다 해야 돼 느낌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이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 삼성 갤럭시 탭 S seven 플러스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은 좀 더 고급인 느낌이네요. 갤럭시 탭 S 세븐보다. 오, 소리가 엄청 좋네요.
난 캣테일 술집의 간판 바텐더 피오나야. 내 출장비는 엄청 비싸다고. 내 귀랑 꼬리는 장식품이 아니라 캐츠라인 가문 혈통의 상징이라고. 바텐더는 엄청 바빠. 술집에서 일하지 않을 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짱입니다.
아, 제 갤럭시 탭 리뷰죠. 와, 그리고 잘 보여주네요. 엄청 고화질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리얼합니다. 선명하고 그리고 소리도 잘 나네요. 슈슈슈 잘 넘어가네요. 카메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잘 되네요 이거. 좀 근데 크어, 크기가 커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잘 되네요. 오, 고화질이에요.
카메라는 기능 이제 좋으니까 꺼보도록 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 탭 에스 세븐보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한다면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이 좀 더 무겁긴 해도 좀 더 고화질이고 좀 더 좋기 때문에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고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